쨍한 레드 컬러에 혹해서 질러버린 가내스라 니트입니다. 알파카 혼방으로 보송보송하고 속이 비칠 정도로 성글게 짜인 니트라 봄까지 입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기장은 크롭 기장이에요. 제가 허리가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 딱 골반 살짝 위까지 오는 느낌의 크롭 기장이고 소재가 약간 알파카 혼방이래요. 알파카가 조금 들어가 있어서 되게 보들보들하고 엄청 보송보송한 느낌 줍니다.
그리고 컬러가 너무 화사해서 진짜 얼굴에 형광등 켜져요. 정말 안색이 화사하게 예뻐 보이는 레드 컬러. 니트만 단품으로 입어봤습니다. 속옷은 스킨톤을 입어줘야 비치지 않습니다. 기장이 크롭 기장이라서 저의 볼록 나온 똥배를 가려주지 못하는 부분은 꽤 유감스럽습니다. 저는 컬러가 쨍해서 여행 갈 때 입으려고 샀어요. 이렇게 화사한 컬러를 입으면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음, 빨간색이 화이트 컬러랑 진짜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기 속에 흰 티 받쳐 입어주고 흰 바지 입으면 그냥 딱 출근할 때 입기 좋은 깔끔한 룩이 됩니다.
되게 의외로 레드랑 베이지 조합이 좋더라고요. 튀면서도 무난한 포인트 되는 코디가 가능합니다. 어쩜 오늘 회사에서 내가 제일 멋쟁일지도? 이것도 궁금해서 입어봤는데 이건 약간 가을 느낌 나죠? 혹여나 저를 참고하셔서 구매한 분이 계시다면 제가 직접 입어봐드립니다.
이거 뇌절이죠? 뇌절 레이어드 스커트. 검은 팬츠에 이거 입어도 되고 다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싹 다 생각해놨다가 아침에 출근할 때 상의 하나 딱 입고 그다음에 하의는 아무거나 딱 입어서 이렇게 매치를 해도 딱 좋을 것 같아요. 검정 바지랑도 잘 어울려요. 레드 컬러가 코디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쉬워요. 이렇게 그냥 하나 싹 두르면 바로 출근하면 됩니다. 너무 간편하죠? 그냥 아예 회색 추리닝이랑 빨간색도 잘 어울리네? 음. 여기 이렇게 자켓 그냥 툭 걸쳐줘도 괜찮아. 예쁜 것 같아요. 의외로 나쁘지 않은 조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드 스커트 입어봤어요. 굉장히 캐주얼하게 포인트 주기 좋아요. 또 궁금하니까 입어봐야지. 레더 자켓 입어봤는데 어, 괜찮죠? 뭔가 힙한 느낌? 이번 컨셉은 약간 힙이에요. 힙한 느낌. 예쁩니다.
기본 티로 여기저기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비칠 정도로 아주 얇아서 어디든지 받쳐 입기 좋아요.
이 티셔츠는 가내스라 라이트 티셔츠고 색상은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게 비침이 딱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지금 거의 다 비치는 상태예요. 이너로 입기 좋고 저는 이 위에 뷔스티에 같은 거 많이 걸쳐 입을 생각입니다. 이렇게 뷔스티에 입으면 속옷 딱 가려주고 좀 여리여리한 느낌은 다 살려줄 수 있어서 굉장히 활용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 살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핑크톤으로 입어주고 그레이 컬러 가디건 입어봤습니다.
기장도 딱 짧아서 이런 숏한 가디건 입어도 밑으로 이만큼 내려오지 않아서 좋습니다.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입어야지.
핑크색 밴딩 팬츠입니다. 뭔가 힙한 코디가 하고 싶어서 도전해봤어요. 겉은 이렇게 골지 느낌이고 안쪽은 매끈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차랑차랑한 소재감을 줍니다.
제가 그 바스켓 제품을 꽤 좋아하는 편인데 저번에 레이어드 스커트 사면서 바스켓 물건을 좀 보다가 어, 이 핑크 바지가 너무 끌리는 거예요. 어, 이번 봄에 왜 이렇게 핑크가 끌리지? 그래서 핑크색 바지 이거 한번 사봤고 이건 가격대가 좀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핑크로 한번 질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머니가 없어요. 이게 너무 단점이야. 그리고 이렇게 밴딩으로 전체 다 밴딩 들어가 있고 따로 뭐 고무줄이 있진 않아요. 완전 그냥 밴딩. 근데 저는 이걸 원래 레이어드 스커트 속에 입을 생각으로 구매를 한 거라 레이어드 스커트를 입어보겠습니다. 먼저 같은 택이죠. 바스켓의 레이어드 스커트 같이 바스켓 바지랑 입어봤고 꽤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위에 레더 자켓 입어주면 옆모습 예쁘죠? 핑크랑 여기 시폰 레이어드 돼서 레더 자켓까지 색깔 예쁩니다. 나이트 잠바 입어봤는데 예쁘죠? 좀 포인트가 되는 룩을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은 톤 계열로 그라데이션 된 느낌이고 의외로 톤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핑크 공주 되는 거죠. 이렇게 산뜻하게 봄 느낌으로 입기 너무 좋아요. 요거 너무 마음에 든다. 뭔가 여리여리하면서 귀여우면서 상큼한 느낌? 좋은 거 다 하는 느낌. 예쁘죠? 럭비 카라티랑 같이 입어봤어요. 후리후리한 느낌으로 힙한 느낌. 그놈의 힙한 느낌. 이 핑크 바지가 단가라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는데 역시 잘 어울려요. 꽤 발랄한 느낌이죠? 어, 예쁜데? 위에 이렇게 밝은 컬러 잠바 입어줬어요. 좀 더 발랄한 느낌이죠? 이거는 제가 뭐 입지 고민할 때 그냥 훅 걸쳐 입고 출근할 때 입는 룩인데 그냥 블랙 큰 후디에 아래 핑크 포인트가 있어서 그냥 편안하게 입으면서도 포인트가 돼서 예쁘더라고요. 블랙 후드 아니더라도 어떤 거든지 그냥 후드티에 핑크 바지 입어주면 되게 포인트 돼서 예뻐요.
저 요즘 핑크에 꽂혔다고 했잖아요. 하나에 꽂히면 백 개씩 사는 사람이라서 핑크색 브이넥 니트 구매해봤어요. 소재는 이렇게 비칠 정도로 얇아서 간절기에 입기 좋아 보여요. 컬러는 라벤더 핑크로 보랏빛이 살짝 도는 핑크예요. 저는 웜 톤이라서 조금 걱정했는데 의외로 괜찮습니다.
이번에 핑크 컬러에 꽂혀서 사본 브이넥 니트입니다. 두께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봄 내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비치는 거 보이시죠?
보시는 것처럼 넥라인은 좀 깊게 파인 편입니다. 키 백오십팔 기준으로 골반을 다 덮는 기장감이고 품은 좀 넉넉한 편이에요.
근데 차르르 흐르는 소재감이라 전혀 부해 보이지 않아요. 입고 있던 새틴 미니스커트 위에 레이어드 스커트 같이 입어봤습니다. 니트 컬러가 조금 더 사는 것 같아요. 밝은 컬러의 아우터 입어봤고 화사하게 봄 느낌이 나는 코디입니다. 저는 이 코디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지난번에 구매한 핑크 스트라이프 셔츠랑 니트 같이 입어봤어요. tone on tone 코디 해봤는데 꽤 마음에 듭니다. 이번엔 셔츠만 입고 니트 걸쳐봤는데 컬러가 포인트 돼서 여기저기 이렇게 걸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베이직한 코디. 저는 흰 티에 이렇게 브이넥 니트 입는 게 너무 예뻐 보여요. 아, 그리고 이건 제가 보고 반해서 산 쇼핑몰 착장 사진인데 속에 그레이 컬러 halter neck을 입었는데 너무 예뻐 보여요. 이것도 꽤 마음에 드는 코디. 핑크랑 브라운 조합이 진짜 짱이에요. 아, 브라운 컬러 바지도 사고 싶네. 이번엔 속에 단가라티 입어봤어요. 발랄한 무드가 되죠? 밑단 살짝 올려서 단가라 보이는 게 포인트. 너무 이쁘죠? 진짜 이 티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마음에 쏙 들어요. 핏하게 붙는 니트 팬츠에 블랙 레이어드 스커트 입어봤어요. 이것도 마음에 드네. 자, 이것도 이쁘네. 저 뭔가 이렇게 편하게 입었는데 뭔가 꾸민 듯한 룩 너무 좋아해요. 니트가 약간 여리핏이라서 이렇게 추리닝에 그냥 걸쳐줘도 느좋 언니 느낌 난다는 거. 보헤미안 스타일의 원피스입니다. 보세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디테일이 진짜 뛰어난 편이에요. 이건 진짜 티엠아이인데 제가 <laughs> 이십 대 초반에 완전 이런 취향이었어서 잘 알아요. 이런 옷은 사실 모 아니면 도입니다. 중세시대 하녀? 아니면 화보 속 신비로운 소녀.
그리고 처음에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장바구니에 한 거의 한 달 이상 담아놨었는데 마침 지그재그 세일에서 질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만치로 원래는 통이 이렇게 크고 팔이 길어요. 왜 팔이 긴지 모르겠어요. 이 옷의 최대 단점은 또 팔이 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매단에 맞춰서 하면 여기가 셔링이 생기는 그런 옷입니다. 근데 이게 비쌀 수밖에 없는 게 디테일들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자수들이 다 새겨져 있고 그리고 끝단에도 레이스가 있고 핀턱 디테일, 여기는 러플 디테일 엄청, 그리고 안감도 잘 되어 있어서 딱 안감이 여기 러플 있는데 밑에까지 내려와요. 저는 이거 여행 갈 때 입으려고 샀고 사실 실생활에 이거 출근할 때 입고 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은 좀 많이 하긴 했어요. 지하철 속에 이런 내 모습? 약간 조금 부끄러울지도. 이렇게 위에 니트 한번 입어봤어요. 그러면은 그냥 스커트 입은 것처럼 이렇게 밑에 딱 밑단이 떨어집니다. 올리브 컬러 가디건도 한번 걸쳐봤어요. 여기를 아무래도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좀 불편할 것 같아.
가디건 걸쳐도 좀 화사하니 예쁘지 않나요? 약간 유럽 여행 같은 데 가서 좀 보헤미안 소녀 느낌? 그런가 막 뭐 풀밭이라던가 유럽 건물이라던가 카페라던가 이런 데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켓을 걸쳐줘도 조금은 다운이 됩니다. 이렇게 레더 자켓과도 잘 어울립니다. 너무 예쁜데?